자, 주어진 문제는 자, 문제를 읽어봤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표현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지? 기본적으로 아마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 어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x를 이걸로 나눴을 때 이걸로 나누, 이거 x가 이걸로 나눠 떨어진다는 표현 나오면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대입했을 때 나머지가 영이라는 식과 동치가 되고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갖는다는 표현과 동치가 된다는 거지. 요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내면 될 것 같아. 천천히 한번 확인해보자. 자, 우선 주어진 식에서 중요한 것들을 선생님 표시해 볼게. 피엑스는 삼 차 다항식이야. 이거 이제 이용할 거니까 확인해두고. 자, 피엑스 플러스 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 그랬다. 자, 나눠 떨어진다는 표현은 자, 집어넣어서 영 되게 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지만 자, 인수로 갖는다는 것도 표현할 수 있으니까 자, 요걸 일 번이라고 했을 때 일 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식은 피엑스 플러스 오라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고 피엑스가 삼 차 다항식이기 때문에 뭔가 다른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삼 차 다항식이니까 a는 절대 영이 아니겠지? 자, 이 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고, 자, 두 번째 사 마이너스 피엑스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표현이 나왔어. 이때는 요 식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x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게 돼서 자, 얘가 영 되게 하는 값을 대입해도 나머지가 영이 돼야 되고 얘가 영 되게 하는 값을 대입해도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야. 자, 이걸 이 번 식이라고 하면 이 번 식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것도 영 돼야 되니까 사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이도 영이 돼야 되고, 자, 두 번째 x자리에 영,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게 하는 값을 대입해도 나머지가 영이 되기 때문에 사 마이너스 피 이도 영이 될 거야. 따라서 피 마이너스 이는 사가 돼야 되고 피 이의 값도 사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자, 요 식 두 개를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만 해주면 문제를 간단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 번 식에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해볼까? 자, 대입하게 되면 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라는 값은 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삼, 삼은 구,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로 정리되고 피의 값은 아까 사라고 했지? 결국 구는 구 가로 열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돼서 따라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의 값은 일이라고 정리할 수 있어.
자, 두 번째는 이번엔 x자리에다가 뭘 대입해? 이를 대입해보자. 그럼 좌변식은 p 플러스 오는 이를 대입하면 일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b가 될 거야. p의 값은 사이기 때문에 구는 이에이 플러스 b가 돼서 따라서 이에이 플러스 b의 값은 구가 되지. 자, 이제 요 식과 요 식을 더해주면, 두 식을 더해주면 이비의 값이 십이 돼서 b의 값은 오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여기에 대입해주면 이에이의 값은 넘어가서 사가 돼서 따라서 a의 값은 뭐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주어진 식을 정리해주게 되면, 자, 일 번 식에 다시 a, b를 대입해주면 px 플러스 오라는 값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a가 이, b의 값은 오이기 때문에 요거랑 같아지고, 나는 얘를 다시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 오, 자, px 플러스 오가 될 것이고, 자, px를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우선은 전개하지 않고 정리를 해줄게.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자, 근데 문제에서 px 전체를 원하는 게 아니라 뭘 원해? px의 상수항만을 원하기 때문에 굳이 직접 계산할 필요 없이 상수항 나오는 경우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상수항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어떻게 돼? 자, 여기 상수항과 여기 상수항을 곱하는 경우만 상수항 나오니까 일 호는 오에서 뭘 빼줘? 오를 빼줬을 때 영이 나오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따라서 피엑스의 상수항은 뭐가 된다? 영이 되겠네.